안녕하세요, 슈기점빵입니다. 이번 시간에는 밤송님께서 경매로 오만 삼천사백 원 구매해주셔서 영상을 가지고 왔고요. 어, 여운양 좋아해주시는 공주님들이 많이 계셔서 너무 행복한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이번에 어, 밤송님께서 경매 일 등을 해주셨고요. 그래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 바로 한번 소개해봐 드릴게요. 먼저 랩핑지부터 보여드릴 텐데요. 과자나라 랩핑지 백 장, 겨울공주 랩핑지 양용이거든요. 요거 백 장 구매하셨고요. 그 다음에 동물잠옷 대떡매 요거 두 권, 요거 동물잠옷이고요. 보보보님 먹으라고 판다, 요거 자이언트 판다고요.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. 그 다음에 양, 과자나라 쿠키, 요거는 공룡, 전부 여운양이에요. 용궁나라, 그리고 돼지, 과자나라 떡메, 요거 쥐떡메, 겨울공주, 이렇게 떡메는 이렇게 구매를 해주셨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용궁나라 소품도까지, 그 다음에 인스 보여드릴게요. 요거 보보님 도안 판다, 앵꼬님 오즈의 마법사, 요거 용궁나라, 동물 잠옷을 이렇게 두 세트 구매해주셨고요. 겨울공주, 과자나라, 그 다음에 이렇게 봄, 여름, 가을, 겨울 있는 거 사계절 이렇게 두 세트 구매해주셨고요. 그 다음에 도무송 보여드릴게요. 전부 다 여운양이에요. 이렇게 토끼고요, 펭귄이고요, 돼지고요, 과자나라 쿠키, 양이고요. 이렇게 하트, 그리고 공룡, 유니콘 여운양, 요거는 앵꼬님 오즈의 마법사 첫 번째 도무송이고요. 요거 오즈의 마법사 두 번째 버전이고요. 겨울공주 망토 공주, 요거 베이비 쿠키바, 겨울공주 눈사람 여운양이고요. 요거는 삼동이 여운양이고요. 어, 여운양은 진짜 무한 변신인 것 같아요. 너무 여러가지 많이 나오죠? 요거 여운양 진주조개 너무 이쁘죠? 여운양 꽃게, 진짜 변신의 기재예요. 여운양은 겨울공주고요. 비눗방울 여운양, 허니언니 여운양, 곰 도무송, 어, 과자나라 쿠키, 아, 쿠키가 아니고요. <laughs> 젤리 키치 도무송이에요. 요거는 보보님 딩구딩구 판다고요. 요거는 쭈쭈 판다네요. 너무 귀엽지 않나요?
이렇게 구매는 이렇게 해주셨고요. 그 다음에 어, 칠월달에 또 밤송님 생신이어서, 아, 생일이어서 제가 편지 선물을 한번 준비해봤는데요. 이렇게 제가 편지를 한번 적어봤고요. 어, 이렇게 요거 사계절 인스 이쁘다고 하셔서 이렇게 요거 선물하고요. 요거 케이크 못 드리는데 케이크 도무송이라도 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어, 선물을 한번 준비해봤고요. 그 다음에 이렇게 목걸이와 영수증이랑 쿠폰 한 장 준비해봤습니다. 네, 밤송님 생일 너무너무 축하드리고요. 어, 행복한 날 보내시고요. 어, 그리고 뭐 따로 제가 대란 양조도 받고 있으니 구매 원하시면 설명란 보시고 연락주시면 되십니다. 그러면 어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